사총사 프렌드. 야, 이 녀석들아, 오늘 이번 1교시 뭐야? 저 몰라요. 뚜두둔 my turn. Good brother. 여자 꼬시는 법 알려줄까? 뭔데? 아, 기다려봐. 네 앞에 있는 저놈을 꼬신다. 그러다가 진짜 너네 혼난다. 너네 저리 비켜둬! You out 돼버렸는데? 두두둔둔 my turn. 첫 번째, 네가 flirting을 시도하는 거야. Flirting을 시도했어? 그 여자를 꼬시는 거야. 에, 나 들어가야 돼. 어, 반장, 너 가만히 있어. 아니, 들어가야 된다고. 진짜 들어가야 돼. 에우, 반장 가만히 있어. 들어가야 된다고. 절대 열어주마. 알았어? <laughs> 도돈돈 my turn. 네가 그 온탄에 있어봐. 박남자 춤은 어려우니까 네가 박남자 춤을 춰. 이곳에서 말이야. 아, 잠깐만, 잠깐만. 너 목소리잖아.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 오케이, 일단 가고 3. 자, 그러면은 뒤에 시킵니다. 레디 액션. 자, 그래서 일단은 이 관객들은 뭐야? 뭐야, 관객 이거밖에 안 돼. 조용히 해. 그래서 네 여자가 심히 살아볼 거야. 어, 근데 저 등에 칼은 뭐야? 어, 저건 좀 무서울지도? 두두둔둔 my turn. 나는 내가 빛나는 별인 줄 알았어요. 똥이잖아. 야, 똥이라고 한 녀석들이다. 와, 하필이면 우리 학교 난장이들밖에 없냐? 빰빰빰빰. 나는 3학년 이성, 실제는 5학년. 나는 5학년 이성빈. 나는 5학년 <laughs> 방태희. 나는 5학년 김민중. 나는 5학년 김민서. <laughs> 수염이 많이 났네? 얘는 뭐 있다고 이상한 거 있고. 뭐야, 얘 왜 해말 쓰고 있어? 어우, 잘생겼어. 못생겼어. 에? 만약에 우리 학교가 렌고쿠 학교였으면 좋았을 텐데. 자, 간다. 빛의 속도. 점프력? 방금 공중부양했는데.
야, 아까 전에 공중부양했는데 이거 조금 저 녀석 정체가 뭐야? Oh man. 두두둔둔 마이툰. 여러분들은 저희처럼 난쟁이가 되지 말아요. 두두둔둔 마이툰.